안녕하세요. 슬롯 and 카지노 전문 커뮤니티 슬롯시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슬롯 게임의 종류, 역사, 슬롯 머신의 기본 원리, 그리고 효과적으로 슬롯을 즐기는 꿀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번 슬롯 게임이란? 슬롯 게임은 간단한 조작법과 높은 접근성을 바탕으로 카지노의 대표적인 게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버튼 클릭이나 레버 당기기 한 번으로 게임이 진행되며 여러 심벌이 정해진 payline에 일치할 경우 상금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번 슬롯 머신의 역사와 발전. 슬롯 머신은 십구 세기 후반 찰리스 페이가 최초의 슬롯 머신인 리버티 벨을 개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초기 슬롯은 단순한 메커니즘을 기반으로 하여 제한된 기능만 제공했지만 점차 전자식 슬롯, 비디오 슬롯, 온라인 슬롯으로 발전하면서 더욱 정교하고 다양한 게임 요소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삼 번 슬롯 게임의 주요 종류. 슬롯의 각 게임은 고유한 특성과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슬롯 게임의 종류로는 릴 슬롯, 비디오 슬롯, 메가웨이 슬롯, 브랜드 슬롯, 그리드 슬롯까지 다양한 유형으로 분류됩니다. 사 번 슬롯 게임의 핵심 개념과 용어 정리. 슬롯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기본 용어와 개념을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payline입니다. Payline이란 슬롯의 승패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선으로 심벌이 특정 위치에 일치할 때 당첨금을 지급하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슬롯마다 payline의 수와 구조가 다릅니다. 두 번째, 심벌입니다. 심벌이란 릴 안에 표시되는 그림입니다. 일반 심벌은 적중 시 소규모 상금 지급하고 특수 심벌은 wild, scatter, 보너스와 추가 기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알티피입니다. 알티피란 슬롯 머신의 이론적인 수익률을 나타내는 지표이고 알티피가 높을수록 장기적으로 플레이어에게 유리합니다. 네 번째, 잭팟입니다. 잭팟이란 슬롯에서 얻을 수 있는 최대 상금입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누적되는 progressive 잭팟도 있습니다. 오 번 슬롯 게임 잘하는 꿀팁 세 가지. 물론 슬롯은 운에 크게 의존하지만 몇 가지 팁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째, 알티피와 변동성을 확인하세요. 알티피가 높은 슬롯은 장기적으로 더 유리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고 변동성이 낮은 슬롯은 꾸준히 소규모 상금을, 변동성이 높은 슬롯은 큰 상금을 노릴 수 있습니다. 둘째, 예산을 정하고 관리하세요. 슬롯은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미리 예산을 설정하고 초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잃어도 되는 금액만 베팅하며 승리 시 일정 금액 이상은 반드시 출금하세요. 셋째, 보너스와 프로모션을 활용하세요. 신규 가입 보너스, 프리 스핀, 캐시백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사이트를 이용하세요. 보너스의 이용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육 번 안전한 슬롯 경험을 위한 추천 팁. 첫째, 신뢰할 수 있는 카지노 사이트 선택. 국제 인증을 받은 사이트에서 게임을 즐기세요. 둘째, 커뮤니티 참여. 슬롯 관련 정보와 리뷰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에 가입하여 최신 소식을 얻으세요. 셋째, 데모 모드로 연습. 실전 베팅 전에 데모 버전을 활용하여 게임을 연습하세요.
결론입니다. 슬롯 게임은 간단하면서도 다양한 전략과 재미를 제공하는 최고의 카지노 게임 중 하나입니다. 슬롯의 기본 개념과 종류를 이해하고 안전한 사이트에서 게임을 즐긴다면 더욱 큰 재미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슬롯시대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신뢰받는 슬롯 및 카지노 커뮤니티로 슬롯과 카지노 게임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고 공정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슬롯시대는 다년간 축적된 데이터와 전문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믿을 수 있는 온라인 슬롯 사이트와 카지노 플랫폼을 엄선하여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회원 여러분의 소중한 자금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마음 편히 즐길 수 있도록 체계적이고 철저한 검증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슬롯 게임의 종류, 역사, 슬롯 머신의 기본 원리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